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파는 노예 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쉐보레 올란도 일 점 육 디젤 차량이고요. LTZ 최고 높은 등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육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 외관 디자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나요? 일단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이 쉐보레 마크가 와, 눈에 확 들어옵니다. 이 그릴부터 시작해서 이 아래 범퍼 쪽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옆에 헤드라이트 부분, 다른 차량에 비해 조금 더 끔찍끔찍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요, 그냥 일반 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휀더부터 시작해서 쭉 한번 찍어주시면 뭐 문콕이나 장기스는 지금 하나도 안 보이고요. 이 캐릭터 라인이 아주 멋있게 쭉 뻗어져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 아, 진짜 장기스가 하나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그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쑥 들어가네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휠 자체는 워낙에 지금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후면부 보시면 이 쉐보레의 마크, 아, 멋있게 이렇게 딱 눈에 들어오네요. 그리고 뒤쪽 공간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뒤쪽 공간, 오, 칠 인승이고요. 그리고 뒤쪽 공간도 되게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 되어 있고, 좀 공간이 넓어서 트렁크 공간으로 쓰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이입니다. 네. 그 아래쪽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요. 그냥 깔끔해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 후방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내려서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램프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인 차량 상태를 딱 한번 찍어주시면, 제가 지금 가까이서 초밀착해서 보고 있는데요. 와, 문콕이나 뭐 장기스가 하나도 없고요. 검정색인데 관리 상태 정말 최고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요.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덮개도 이렇게 예쁘게 쌓아놨네요. 그리고 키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카드가 없습니다.
오, 그 키로수가 육만 칠천오백칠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왼쪽 창문부터 이렇게 잘 올라가고요. <laughs> 잘 내려갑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창문도 잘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리고 창문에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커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 차주분이 어, 어마어마하게 잘 관리했다는 그런 증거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전면부 보시면요, 이렇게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요, 내비가 예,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쓰리디예요. 슉슉슉슉 쓰리디로 되어 있고, 그 이게 내비가 아틀란트 내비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이렇게 볼륨, 오, 볼륨 소리 이렇게 잘 들리고요. 아, 나 이 시간이 진짜 너무 좋아. 네, 이렇게 볼륨 소리 잘 조절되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가 선명하게 아주 또렷하게 잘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 에어컨 바람이, 네, 에어컨 바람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아, 여기 시트 열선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컵홀더부터 시작해서 여기 콘솔 박스 쬐끄맣게 알맞게 잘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시트적인 부분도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 되어 있고, 커튼이 아주 고급스럽게 <laughs> 네, 달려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크루즈 컨트롤도 되어 있고, 여기 음소거, 뭐 여기 볼륨 조절하는 기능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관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도 실내 클리너도 엄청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닥에 보시면 하나하나 세세하게 꼼꼼하게 다 관리를 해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고객님이 손수 코일 매트랑 막 이런 커튼까지 다 준비를 해놓은 차량이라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안쪽 공간은 여기까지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은 지금 보시면요, 경유 차량이라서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미세 누유나 누유 없다는 거. 네. 그리고 사고 부위도 이렇게 보시면 너트나 볼트, 여기 제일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휠 하우스 부분도 여기 보시면 완벽하게 깨끗하다는 거. 이쪽도 한 번만 비춰주세요. 휠 하우스. 네, 이쪽도 보시면 완벽하게 완전 무사고 차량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엔진 상태 봤고요. 마지막으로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이 차량을 제가 찍는데도 저희 차량이거든요. 근데 다른 딜러, 타 딜러가 똑같이 뺄 수 있어요. 근데 타 딜러가 빼면 그 중간에 마진이 이렇게 붙어서 판매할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는 진짜로 차주 직거래라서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어서 저한테 와야 정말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전화 문의 주시는 분이 정말 득템하시는 거예요. 네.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쉐보레 올란도 일 점 육 디젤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육만 칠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라 사사 야리비 다비빈 바바리 란딘 란덴 란도 와바리 바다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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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비리 스텐덴 란도 야바리 란덴 란데 아로 와라바르 ルブルブルブ。